안녕하세요, 새크리마입니다. 오랜만이죠, 영상이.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마비노기 홈페이지 보면은 첫 번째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플레이하고 카트라이더 아이템을 받아보자 라는 이벤트가 있는데, 여기 들어와 보시면은 마비노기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레이서명 생성하고 게임 접속하고 멀티플레이를 완주해야 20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어요. 포인트를 획득한 이후 원하는 게임 쿠폰으로 교환할 수 있는데 굉장히 쉽습니다. 30분이면 다 되고요. 일단은 아이디 생성해서 포인트까지 다 받아놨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100포인트 보상받게 하면은 이 카트템을 주고요. 이템. 그리고 200포인트 보상받게 해볼게요. 마비노기로 보상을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수호의 영석 5개, 환생물약, 뭐 경험치 포션, 열매, 유물 조각, 뭐 솔직히 보상 별로죠. 그래서 그냥 확인 누르면요, 이 아이템 쿠폰이 나오거든요. 이걸 복사를 해서 여기 개인 메뉴 들어가서요, 쿠폰 등록 누르시면은 이 탭이 나옵니다. 여기 그냥 복사해주면은 바로 나오게 되고요. 이거를 바로 그냥 게임 캐릭터에 받아주시면 됩니다. 300포인트 받아보겠습니다. 300포인트는 푸콤 멤버십 7일에다가 흑기사 스마트키를 줍니다. 카트 콜라보니까 요걸 받아보겠습니다. 이렇게 드리프트 스페셜 선물 상자, 드리프트 선물 상자 이렇게 두 개가 들어오게 되는 모습입니다. 뉴비분들한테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이제 푸콤팩 7일짜리 도 있지만 이건 바로 써줄게요. 이 흑기사 스마트키는요, 지금 경매장에서 가격이요 2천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2380만 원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요 펫을 이제 뉴비분들이 받으셔가지고 아이템샵 보면은 이벤트 탭에 들어가시면요, 이 리뉴얼 밀레시안 웰컴 성장 패키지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2만 레벨 찍게 되면은 핀펜마 스킬 수련 포션, 뭐 펫을 키울 수 있는 아이템들을 좀 주게 되는데, 요 핀펜마 스킬 수련 포션을 여기에다 먹이면요, 핀펜 마스터리 1랭크 카트, 현재 1티어 펫, 디바인링크용 1티어 펫을 그냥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저거랑 연계해가지고 이 카트랑 잘 쓰시면은 초반에 펫 걱정 없이, 디바인링크 펫 걱정 없이 게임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게임 안에 들어와서요, 처음에 이제 게임 아이디를 생성하면 튜토리얼 그냥 스킵하시고요. 이런 느낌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템전을 무조건 하세요. 이벤트 이름을 보면은 여기 완주시거든요. 여러분들이 완주를 못하면 retire가 되면은 포인트를 안 줍니다. 완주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이템전은 완주하기가 상대적으로 쉽거든요. 빠른 입장 눌러주시고요. 그냥 준비 완료 이렇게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템전은 웬만하면 완주가 됩니다. 그리고 한 판당 1분 30초에서 2분 안에 무조건 끝나기 때문에 15판만 하면 되거든요. 30분이면 끝나요. 드리프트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달리면 돼. 또 아이템전은 또 난이도가 쉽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당장 이게 다른 게임 아이템들도 막 주기 때문에 서든어택에서 온 사람, 뭐 아스가르드에서 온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랑 같이 15판 주작하면은 더 쉽게 갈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냥 중간쯤에서 달려주다가 이 부스터 아이템을 좀 아껴놨다가 마지막에 완주하실 때 쓰시면 돼요. 그리고 보시면은 저 지금 굉장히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완주를 못할 것 같지 않죠? 네. 완주만 하면 됩니다. 부스터를 2개 그냥 아껴 놓으세요. 그리고 중간쯤에서 달려 이렇게. 옛날에 카트 많이 했었거든요. 초등학교 때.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 아마 초등학교 3학년, 초등학교 4학년. 그리고 노래는 항상 버즈 노래 들어야 됨. 버즈의 겁쟁이 SG워너비 노래 막 이런 거 들어야 돼. 스피드전 하면은 사람들이 너무 잘하더라고요. 저도 완주를 못했습니다. 스피드전에서. 사람들 너무 잘해가지고.
뭐 이때부터 그냥 부스터 써가지고 완주만 해주시면 돼요. 이러면은 이제 20포인트 먹는 겁니다. 여기 완주만 돼 있으면은 이 6번은 완주를 못한 거예요. 보면은 이러면 포인트 안 들어옵니다. 이 마지막 분은. 완주만 신경 써서 15판 해주면은 카트펫 받을 수 있으니까 뭐 뉴비분들이건 고인물분들이건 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그냥 좋은 소식 하나 들고 와봤고요. 다음에도 좋은 소식 있으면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새크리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은 더욱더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